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오늘 업데이트 날이었고요. 바로 이제 카르마의 강화 단계가 오픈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르마 재료를 요구하는 전승의 대지도 한 단계 상승이 돼서 아포칼립스가 오픈이 됐어요. 이렇게 눌러보면은 재료 요구량이 초반부터 굉장히 사악합니다. <laughs> 굉장히 사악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골드도 많이 소비가 될 것 같고 재료도 많이 노가다를 해야지만 하는 상황이 됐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고인물이기 때문에 따로 이제 키울 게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달리면 될 것 같은데 영상으로 한번 잡아보면서 난이도가 얼마나 상승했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첫 영상은 이제 고인물 제 본계정이고, 두 번째 영상은 부계정, 무과금인 부계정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계정 모래지옥 웜이에요. 뭐 간단하죠? 뭐 예전에 하던 방법이랑 동일하고요. 뭐 난이도는 전혀 상승한 느낌이 없습니다. 똑같이 원콤이 나네요. 자, 그 다음은 본계정 냉기골렘입니다. 냉기골렘은 제가 나이트폴을 9tier를 안 했어요. 네, 아직 9tier를 안 해갖고 뭐 어차피 뭐 원콤이 나긴 하는데 뭐 참고하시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방법은 예전과 동일하고요. 뭐 더 빠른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하던 방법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효과전이, 그리고 효과전이 파이어버스터죠. 그리고 카렌이랑 필리파, 네, 이 방법으로 게이지가 부족하지 않네요. 저는 게이지가 부족할 줄 알았는데 스턴 게이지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난하게 깰 수 있는 그런 난이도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본계정 철갑 고릴라입니다. 철갑 고릴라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겠지만 빠르게 슬라이딩을 하는 게 관건이죠. 네, 이거는 뭐 좀 약간 운이 어느 정도 작용이 되기 때문에 재수가 좋으면은 뭐 10초에도 깰 수 있는 거고, 재수가 나쁘면 이렇게 좀 기다려야 하는, 좀 이런 거는 좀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네, 역시나 뭐 똑같은 방법이고요. 네, 비슷한 방법으로 똑같이 원콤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화산화피인데요. 아이스 브레이커를 키워두신 분이라면은 뭐 고인물들 뭐 걱정할 게 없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뭐 기다릴 것도 없어요. <laughs> 네, 그냥 스킬만 써주시면 이렇게 죽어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스 브레이커가 굉장히 떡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칼날 이빨 웜인데 뭐 아시겠지만 모래지옥 웜처럼 굉장히 간단하죠. 더크는 거의 대부분 키워두셨기 때문에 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그런 보스가 되겠고요. 참 조금 어렵게 나왔어도 재밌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서리오 오거입니다. 서리오 오거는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키워두셨다면 테라와 카렌을 이용해서 무난하게 깰 수 있습니다. 제 본계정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부계정, 무과금 영상입니다. 무과금은 코스튬 효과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펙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장비가 대부분 8tier예요. 9tier가 더크밖에 없습니다. 자, 부계정이고요. 네, 더크는 9tier를 했기 때문에 뭐 아시겠지만 조금 딜이 딸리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네, 깔끔하게 무난하게 깰 수 있습니다. 예, 11초. 초가 조금 더 오래 걸리죠. 그래도 뭐 간단하죠. 자, 무과금도 충분히 게임을 할 수 있다. 자, 다음은 네, 냉기골렘이죠. 본계정이랑 방법은 전부 동일한 방법으로 하고 있어요. 네, 딜 차이가 조금 나는 부분은 이제 장비 강화나 초월, 그리고 코스튬, 네, 코스튬과 노바작, 네, 이 정도가 되겠네요. 아무래도 코스튬 효과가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의 한계는 어느 정도 있어요. 특히나 이제 경쟁전을 하시다 보면 무과금은 아무래도 코스튬과 그리고 펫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뭐 토벌이나 전승의 대지를 무과금으로 클리어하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다. 지금 보시면 원콤이 안 났는데 제가 백 어택을 제대로 못 맞췄고 나이트폴도 3초월, 네, 3초월 8tier예요. 그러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면은 무과금도 9tier만 하면은 충분히 원콤이 난다. 네, 그쵸? 지금 딜을 보면은 네, 충분히 백 어택만 잡아도 원콤이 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철갑 고릴라입니다. 아까와 동일한 방법이고요. 이번에는 바로 슬라이딩을 하네요. 네, 이럴 때는 굉장히 빠르게 잡을 수가 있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트폴 강화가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원콤은 힘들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이트폴 슬래시로 네, 스턴을 걸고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원콤이 안 났죠? 자, 원콤이 안 났는데 철갑 고릴라 같은 경우에는 백 어택 위치를 좀 알아두시면 네, 이게 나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특정 위치거든요. 특정 방향을 향해서 백 어택을 넣어야, 아니, 그랩을 넣어야지만 백 어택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 부분을 컨트롤 좀만 하시면 네, 뭐 3번 그랩을 넣어야 할 거 2번으로 끝낼 수도 있고요. 자, 다음은 화산화피입니다. 아쉽게도 저희 무과금은 윈슬밖에 없어요. 에어 무기를 키워둔 게 윈슬밖에 없기 때문에 윈슬로 잡아야 되고요. 아이스 브레이커가 있다면 굉장히 수월하겠지만 네, 없기 때문에 네, 윈슬로 잡는 영상입니다. 하지만 윈슬로도 잡는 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보라색이 계속 따라오기는 하는데 약간만 신경 써서 컨트롤 해주시면은 충분히 네, 한 2콤 정도로는 윈슬로 가능한 것 같아요. 일단은 윈슬이 지금 3초월에 8tier고 아직 9tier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지금 효과전이 아이스 드래곤도 가져갔는데 그거 역시나 네, 지금 8tier예요. 강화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36초. 이 정도면 충분히 빠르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 다음 역시나 웜인데, 웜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크로는 아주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죠. 무과금도 더크는 다들 키우실 테니까 무리 없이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진짜 더크는 좀 어느 정도 스펙이 올라가면은 정말 사기성이 짙은 약간 그런 무기가 되겠죠. 자, 다음은 서리오 우거입니다. 자, 블레이즈 바스타드 역시 지금 5초월에 8tier고요. 아쉽게도 당연히 원콤은 안 나오고 화력이 본계정에 비해서 당연히 딸릴 수밖에 없죠. 무과금이니까. 그래도 테라와 카렌 그리고 효과전이를 이렇게 이용하시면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라의 스킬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화염, 그러니까 ignition을 사용을 하면 에어 게이지가 끝까지 차질 않습니다. 그 점을 참고를 하시고 컨트롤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확실히 안 차요. 확실히 제가 몇 번 해봤더니 테라 스킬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는 ignition을 땡겨도 화염 에어 게이지가 살짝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테라를 사용하고 나서 스킬을 쓰시면 무리 없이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난이도가 거의 별 차이가 없게 느껴져요. 어비스랑 큰 차이가 없게 느껴지기 때문에 노가다가 좀 짜증날 뿐이지 잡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고 다들 열심히 노가다 하시기 바랍니다.
오너라, 아둔한 존.